오르골 라이브 스무 번째 밤입니다. 아, 맞다. 내려놓고 인사할까요, 그럼? 어서 오세요. 들어오십니까? 이거 들고 있어야지. 보자. 이게 채팅, 어? 어, 나오는구나. 아, 지금 많이 들어오셨을라나? 네. 네, 오르골 라이브 스무 번째 밤이고요. 어, 어, 보시는 분들도 어, 저희가 함께하는 색다른 모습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어디 보자. 음흠. 와, 와, 되게 이쁘게 나온다. 일단은 소개부터 드리자면은 저희와 여러분이 함께하고 있는 이곳은 오르골 라이브, 바로 음악으로 소통하는 우리들의 비밀 공간입니다. 네. <laughs> 요즘 어, 날씨가 많이 음, 많이 풀렸잖아요. 그래서인지 어딜 가도 데이트 나온 커플들이 많이 있는 커플들이 많이 보일수록 어, 상대적으로는 좀 외로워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언제 가장 외롭다고 느끼는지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답변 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외로운 사람들끼리 우리 같이 어, 같이 위로하면서 지금 이 시간 즐겼으면 좋겠어요.
네. 네.
어, 저는요, 이게 외로움이란 게 갑자기 찾아오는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어, 제가 예전에 버스를 타고 가다가 버스에서 너무 외로워가지고 옆에 있는 형한테 그냥 저도 모르게 형, 나 지금 너무 외로워. 아, 그냥 정말 그렇게 갑자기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언제 가장 외롭다고 느끼시는지 가면 확인해 볼까요? 비가 올 때. 어제 비 왔죠. 어제 많이 외로우셨겠어요. 본인 얘기 해달라고요? 네? <laughs> 네. 몽환적 분위기, 슬프당, 귀여워요. 네. 지금 보러 오신 분들 중에 외로운 분들은 없으신 것 같아요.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멕시코에서 온 분도 외로우면 얘기해주세요. 올라. 네. <laughs> 네. 꽃을 활짝 폈는데 일하러 갔어요. 쪽에도 외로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어, 함께하는 이 순간만은 외로움을 잊고 저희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공연이 다행히도 저를 찾아주신 분들이 계셔서 어, 어디 보자. 서울에서 저기 제주도, 대전도 갔었고요.
음.
그리고 앞으로 광주도 갈 예정이고 일본도 다녀왔어요.
음.
벚꽃 딱 필 때 왔어요.
아, 아깝네요.
아까워. 음. 아유, 일하러 간 건데 뭐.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좀 바쁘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 또 색다른 모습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어, 뮤지컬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그렇게 불러주시는 분들이 계실 때 어, 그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열심히 땀 흘리면서 연습하고 있고요. 어, 공연 날짜가 이제 유월 달부터 시작이에요.
음, 네.
유월 달부터 팔월 말까지니까요. 네. 찌질의 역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주제를 발표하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볼 건데요. 오르골 라이브 스무 번째 밤, 어, 오늘의 주제는 사랑의 온도차입니다. 감정이 서서히 달아오르는 순간부터 그리고 그 감정이 정리해야 되는 그 시간까지 음, 감정에, 노- 감정에 관련된 노래 다섯 곡을 준비했는데요. 부를 수 있는 곡으로 어, 골라서 불러드리는 시간도 가져볼까 해요. 그러니까 이따가, 어, 이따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때 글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찾아보고 불러드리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 음, 듀엣곡이면 더 좋겠죠.
네.
네, 듀엣곡을 올려주시면 괜찮겠고요. 네, 혹시나 그냥 여러 곡 기억나는 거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